우선 구글 AI 스튜디오 여기입니다. 그리고 구글의 Gemini 여기고요. 영상 하단에 구글 AI 스튜디오 사용법과 Gemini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자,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중요한 내용만 먼저 다뤄드릴 건데요. 우선 Gemini 2.0 Flash Image Generation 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구글 AI 스튜디오에 있는 모델이고요. 우측에 모델 선택해 보시면 hot이라고 마크가 표시되어 있고요. Gemini 2.0 Flash Image Generation Experimental 이라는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선택을 하면 output format이라고 나오는데 뭐 하나밖에 없습니다. Image and text 이렇게 나오고요. 일단 이 모델이 뭐냐, 텍스트 설명을 기반으로 이미지를 생성하고 편집하는 기능입니다. 일단 구글 AI 스튜디오에서는 이번에 새로 추가되었죠. 자, 채팅창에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넣으면 되는데 일단 디플에서 영어로 한번 넣어 볼게요. 하늘 날고 있는 귀여운 병아리 심슨 애니메이션 스타일. 제가 요놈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 보면 너무 잘 나왔죠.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한글로 한번 넣어 볼게요. 하늘 날고 있는 귀여운 병아리 심슨 애니메이션 스타일 이렇게 넣었더니 오, 일단은 이걸 보아서는 화면처럼 영어로 입력하는 게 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사진같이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 좀 별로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해보면 네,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좀 아쉽고 뭐 그런 게 있네요. 자, 그런데 대충 성능은 아시겠지만 이 Gemini 2.0 Flash Image Generation의 장점은 배경 제거, 생성, 추가, 제거 및 워터마크 제거 지원 기능이 제공된다 라는 점입니다. 한번 보면요. 제가 요런 이미지를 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에서 배경을 모두 흰색으로 바꿔줘 라고 넣게 되면 어떻습니까? 요렇게 바꿀 수 있고요. 좀 더 들어가면 낚싯대를 하나만 남기고 모두 삭제해줘 라고 넣게 되면 바뀌었죠? 자, 그리고 물고기를 상어로 바꿔줘 라고 요청을 하면 바뀌었죠? 그리고 배경을 하와이의 어느 평화로운 바다 풍경으로 해줘 라고 복사해서 넣게 되면 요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스누피 스타일로 바꿔달라고 제가 요청을 하면 별론 같은데요. 제가 더 강하게 라고 다시 요청을 해보면 아, 예, 뭐 대충 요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건 잘합니다. 흑백으로 바꿔줘 이렇게 넣으면 요렇게 바뀌고요. 로고로 만들어 달라고 제가 요청을 하면 요렇게 로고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요 이미지에 hot very hot 문구를 달콤한 느낌으로 넣어 달라 라고 넣게 되면 네, 약간 뭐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글씨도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비교적 일관성도 잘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길을 걸어가는 병아리 일본 애니메이션 스타일이라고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에서 갑자기 늑대가 등장해 놀라는 병아리라고 제가 넣게 되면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슈퍼맨으로 바뀌는 병아리라고 또 한번 넣게 되면 이렇게 바뀌고 늑대와 싸우는 슈퍼맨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늑대와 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관성 있게 바꿀 수도 있고요. 보통 입코딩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말로만 배경 생성, 추가, 제거, 워터마크도 잘 없애주고요. 스토리 생성으로 텍스트 이미지 생성도 가능한데 텍스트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일관성 유지를 잘 합니다. 이미지 편집 가능하고요. 이미지 생성 시에 캐릭터의 외형을 유지한다. 아, 이거 대단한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외형을 유지하면서 그려준다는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앞으로 더 많이 발전하겠죠. 자, 그리고 모든 이미지에 SynthID라는 워터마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아마도 요 별 모양, 구글 Gemini 모양 요 놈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입으로 다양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구글 Gemini 2.0 Flash Image Generation이 나왔다. Gemini 2.0 Flash Image Generation의 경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